젠장, 게임을 인생처럼 해야 하는 거냐고.
길.
장갑차고 여기는?
아, 까비.
아, 아니 오지마.
<laughs> 아저씨, 아, 아저씨만 볼 거야.
오지마 인간아. 오지마 인간아.
<laughs> 아저씨만 볼 거야. 너 갈, 갈 때 사라졌어.
<laughs> 젠장. 어, 갔다 갔다 갔다. 아씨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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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지마. 뚝배기다 뚝배기다 뚝배기다.
<laughs> 가질 수 없다면 죽여서라도 널 갖겠어.
에이, 있을 수 있지. 야.
나처럼 살 안 찌는 사람한테 그래봤자 별 이상이 없어요. 그다지 변화가 없어. 나처럼 살 안 찌는 사람한테 그런 거 주면은. 네, 살 안 찌는 저요. 뭐요? 당신은 나를 두 번 죽였어. 아니, 제, 선생님, 제가 언제 선생님을 죽였다고 그러세요? 예? 제가 언제 선생님을 죽였다고 그러세요? 저는 사람을 죽인 적이 없습니다. 물만 마셔도 살찌는 저한테 먹어도 살 안 찌는 당신? 어, 어, 난 모르겠는데.
혹시 저게 <laughs> 저게 관련 있는 건가?
음. 마지막이 이거예요. 연애를 이제 열정적으로 하는 건 좋은데 흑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조심해라.
그러니까 우리 악원이란 거죠.
요거라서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연애는 어쨌든 본인의 선택이에요. 본인의 선택이 달려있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본인의 상황이나 금전적인 부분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연애는 뒷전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본인이 정말 좋아하는 사람이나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한테 투자하고 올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제 어찌 될지 모른다.
아, 음,
그러니까 그 판단은 이제 크로시스님이 알아서 해라. 그래서 이제 심판 카드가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.
음, 아, 저 트수분이 한 얘기가 아 이거네.
음.
좋아하게 된 사람이 주식하자고 꼬드기네.
그럴 수도 있어요. 따지고 보면.
<laughs> 아니 그런 아 제일 슬픈 얘기.
그러니까 제일 위험한 패턴이지.